제가 부탁을 받은 발제는 사회 선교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회 선교라는 초점을 가지고 어, 발제를 하도록 하겠는데, 우리가 선교 백사십 주년을 맞아서 과연 우리는 한국 교회 가운데 중요한 장로교와 감리교가 우리의 과거를 어떻게 돌아보면서 미래를 전망할 것인가, 그 주제가 됩니다. 한국 교회사를 바라보는 여러 시각이 있습니다. 저도 선교 백사십 년을 돌아보면서 저의 역사관이 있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저는 개혁주의적인 총체적 역사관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는데요. 그 내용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교회사는 결국은 이 세상에서 펼쳐지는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입니다. 이건 마치 동심원의 구조인데, 안에서는 죄 용서와 구원이라는 내적 통치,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인간 사회 정치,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 온 생태계까지 포괄하는 전 영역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 모든 것을 교회사는 증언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한국 교회사를 이렇게 바라볼 때 저는 두 가지 관점이 중요하다고 보는데, 두 가지 포인트가, 하나는 보편성입니다. 그것은 우리 한국 교회이든 아니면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주었던 미국, 캐나다, 호주와 같은 그런 곳의 감리교와 장로교 교회이든, 제가 공부했던 유럽의 기독교이든 하나의 공통적인 그런 보편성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각 지역마다 갖는 독특한 문화적, 역사적, 정치적 배경이 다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다양성 속에서 일치성을 보는데요. 그런 맥락에서 볼 때 저는 한국이라고 하는 독특성이 매우 의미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한국의 복음이 들어올 때의 그 역사적 정황은 아주 독특했어요. 그 상황은 복음이 전래되었던 미국이나 혹은 남미, 그리고 다른 아시아나 아프리카와 달리 한국, 코리아는 아주 독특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백사십 년을 돌아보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 우리는 앞으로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성취될 미래적인 관점을 현재적 관점과 공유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 한국 교회사를 복음, 그리고 우리 한국이라고 하는 독특한 context와의 관점에서 볼 때 한 가지 독특한 사실은 역사 자료를 보면 천팔백구십삼 년에서 천구백팔십삼 년까지 한국에서 활동했던 선교사님들을 전수조사했습니다. 그랬더니 팔십칠 점 육 퍼센트가 미국 국적이었다는 것이 독특했고요. 그리고 교파적으로는 장, 장로교, 감리교, 감리교와 장로교를 합하니까 칠십 점 칠 퍼센트였어요.
그러니까 매우 독특하게도 미국의 감리교와 장로교, 장로교와 감리교 선교사님들이 한국 선교의 아주 강력한 주류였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두 번째 꼭지에서는 먼저 이 사회 선교를 설명하기 위해서 장로교의 뿌리가 되는 칼빈의 사회 설교, 사회 선교의 원칙과 그리고 존 웨슬리의 사회 선교의 원칙을 간략하게 보면서 이제 본문, 본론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칼빈은 하나님께서는 나라고 하는 개인뿐만이 아니라 내가 속한 교회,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이 전체를 통치하신다. Regnum Dei라고 하는 개념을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holistic mission이라고 하는 개념이 로잔에서도 강조됐었고 그리고 라틴 아메리카에서도 강조됐는데, 이런 사실을 이 역사적으로 보면 칼빈의 뒤를 따르는 개혁파에서 이 holistic mission이 가장 강력한 주류를 형성하고 있고, 그래서 최근에 소천하신 그 팀 켈러 목사님도 나의 도시 선교의 모델은 칼빈의 제네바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총체적 선교 관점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존 웨슬레 같은 경우는 칼빈과는 다른 세계죠. 천칠백 년대입니다. 이때는 산업혁명이 급격히 이루어지고 있었고 그에 따른 여러 사회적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회적 상황, context를 이 복음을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치유하고 변혁시킬 것인가 고민하던 웨슬리가 여러 가지 사회 선교의 좋은 모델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사회 선교란 관점, 제, 제가 부탁받은 강의의 주제로 보면 칼빈과 웨슬리가 가장 이상적인 모델이었다라는 것을 저는 역사학자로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 초기에 선교가 되어질 때 상황은 천팔백팔십이 년 미국과 한국이 이제 통상 조약을 체결하고, 그리고 팔십삼 년에 소위 말하는 보빙사라고 하죠. 어, 이 소위 말하는 견미 시찰단이 미국을 갑니다. 배를 타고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해서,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에 기차를 타고 워싱턴까지 가는, 갑니다. 근데 이때 갔던 보빙사가 당시 평균 연령 이십오 세, 그리고 가장 한국의 엘리트, 좋은 가문의 엘리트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이제 가는 과정에 기차 안에서 유명한 가우처 박사를 만나죠. 감리교 목회자이자 유명한 아주 총장이자 재령, 재산가입니다. 이 가우처 박사가 그 한국의 보빙사를 만나 너무 놀란 거예요. 특이하다. 한복을 입고 갓을 쓰고 어슬렁어슬렁 기차 안에 있는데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아주 품격이 있고 도대체 이 나라가 어디냐 처음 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거기 큰 감동을 받아서 그것을 통해서 맥클레이 선교사 일본에 계시던 그분을 통해서 결국은 한국 선교의 문이 열리는 하나의 사인이 된 것이죠. 그리고 이제 실제 한국 땅을 밟은 것은 언더우드 선교사님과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되죠. 그리고 이 미국 장로교 가운데 북장로교의 알렌 선교사님이 먼저 의료 선교사의 자격으로 한국에 옵니다. 팔십사 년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한국 선교는 초기부터 애초에 사회 선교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맥클레이 선교사가 고종과 만나서 협약을 할 때, 맥클레이 선교사는 한국 선교사가 아니죠. 일본 선교사인데 조선의 문을 열기 위해서 협상할 때 도대체 그, 그 당시가 이제 굉장히 국전이 아주 위태로운 그런 시점이죠. 복음을 전하는 목사 선교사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의료 선교사, 교사 선교사는 오케이, 이렇게 됐죠. 그래서 그런 상황 속에서 알렌 선교사가 오고요. 광혜원을 세우게 되죠. 그리고 그 학교의 교사 자격으로 언더우드 선교사가 오십니다. 물론 목사이지만 교사로, 교사의 직책을 가지고 오시게 되고 헤론 선교사도 오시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 북감리교의 경우도요. 이제 그 맥클레이 선교사가 협상하고 돌아가고, 그리고 스클랜튼, 윌리엄 스클랜튼, 그의 어머니 또 메리 스클랜튼 선교사, 그리고 아펜젤러 이런 분들이 들어 이제 오시는데, 처음에 이 사회 선교가 애초에 약속이었으니까, 고종과의 약속이었으니까, 그래서 가능한 한 정동을 떠나지 않고 가능한 한 배제 중심으로 그렇게 일종의 그 교육 선교와 의료 선교에 집중하는 그런 포커스를 가시, 가지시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제 언더우드 선교사님이나 또 마포 삼열 이런 선교사님들은 어, 기본적 컨셉 속에서 사회 선교라고 하는 맥락으로 이제 들어오셨지만은 전국을 다니는 순회 선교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 전국 다니면서 한국 한옥으로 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는 이런 쪽에 많은 관심을 가져서 그것이 나중에 그 장로교 선교회와 감리교 선교회가 보여주는 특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감리교는 신중한 사회 선교적 방법으로 접근을 해서 어, 선교를 추진했고, 장로교는 어, 굉장히 전국을 다니는 순회 선교, 전도 이런 선교 방법으로 했는데, 나중에 이제 소위 말하는 네비우스 선교 방식을, 방식이 한국에 적용되면서 여기서 현격한 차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원래 그 이제 조선 선교에 열정을 갖고 어, 한국을 계획하려고 할 때 화란 개혁교회는 그런 계획이 없었습니다. 워낙 규모가 작았기 때문에. 그래서 북장로교회로 옮겨서 북장로교회 소속으로 우리 한국의 선교사로 오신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역사가로 볼 때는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인생의 세계관이 결정되는 아주 중요한 시기에 개혁, 파란 개혁교회의 영성을 머금고 자라나신 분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그분은 복음 전도와 의료 선교, 사회 교육 선교 이런 일들을 담당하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경우도 그런데요. 이분은 특별히 신중한 사회 선교라고 제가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건 저의 표현이 아니라 역사가들이 표현하는 표현을 저도 사용하는 겁니다. 아주 신중하고 품격 있게, 그리고 그 나름대로 이 사회 선교, 교육과 의료를 중심으로 그렇게 하셨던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특별히 이분은 그 문서 선교, 최초로 한글로 된 잡지도 내시고 아주 이 문서 선교에도 탁월했어요. 그래서 한국 기독교에, 한국 사회에도 큰 영향을 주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초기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평가해 보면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총체적, 개혁주의적 총체적 선교였다. Holistic mission이었다. 그리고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신중한 사회 선교였다. 제가 이제 여기 생각해 볼 것은 여권 신장과 빈민 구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에 제중원 같은 경우도 그랬고요. 전반적으로 대부분 그 고위층을 상대로 하는 의료가 일반적인 현상이었는데 아주 가난하고 어려운 그런 일반 대중들, 백정들, 그들을 무료로 치료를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조선인들의 꽁꽁 닫힌 마음의 문이 열리게 되죠. 그건 놀라운 파괴력을 갖고 한국 사회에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특별히 그 백정들의 이 교회 출석은 당시는 상상도 못하던 일입니다. 그래서 사무엘 무어라고 하는 선교사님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백정이 어디 있고 양반이 어디 있고 서양이 어디 있고 동양이 어디 있습니까? 하면서 그걸 거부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분열되기도 했지만 그 과정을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한국 사람들은 이 서양에서 온 그 이상한 기독교가 우리를 정말 사랑하고 우리를 정말 구해주는 기독교이구나, 이렇게 판단하게 되는 하나의 토대가 됩니다. 그리고 한글도 그렇습니다. 한글만 해도 이 한글을 말하면 헐버트 선교사님을 빼놓을 수 없는데, 여러분 그 문경에 가시면 헐버트 그 아리랑 기념관이 있는데요. 그 아리랑이라고 하는 악보를 처음으로 채보하신 분이 선교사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한글 띄어쓰기를 처음으로 제안하신 분이에요. 그 전까지는 그때 헐버트 선교사님이 썼던 글에 보면 할머니 가죽을 드신다, 할머니가 죽을 드신다, 근데 할머니 가죽을 드신다, 이 구별이 안 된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한국 한글이 너무 좋은데 띄어쓰기가 필요합니다라고 제안하신 분이 선교사님이에요. 이처럼 굉장히 사회 선교, 문화 선교라는 방법이 놀라운 파급력을 갖고 우리 한국 사회를 변혁시키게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장로교와 이 감리교의 협력 관계인데요. 한마디로 말하면 참 놀랍게도 성경을 번역하는 과정부터 감리교와 장로교가 같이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신앙적 용어가 다 똑같습니다. 교파가 달라도 모든, 적어도 개신교는 똑같은 용어, 하나님, 삼위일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똑같은 단어를 쓰죠. 그렇기 때문에 놀라운 한국 교회의 공감, 아, 공통적인 토대를 놓았다. 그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싶고요. 다만 차이점을 또 얘기하자면 어, 장로교는 네비우스 선교 방식을 따랐죠. 그래서 한국 교회가 자립할 수 있는, 자치할 수 있는 그런 쪽에 무게를 두었고, 감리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 선교를 하면서 그리고 미국 있는 감리교와 긴밀한 관계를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두 선교, 두 교단 역시 똑같이 먼 시일 내에는 한국 교회가 독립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선교사 이후에 그럼 한국 사회 선교는 어떻게 발전했는가? 한마디로 말하면 전후 구호 사역입니다. 정말 가난한 이 민족, 소망이 없는 처참하게 무너진 이 민족을 위해서 전 세계에서 구호가 오게 되죠. 그리고 특별히 이 사회 참여와 정치적 영향력을 우리가 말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특별히 우리 그 초창기에 독립운동 시도 그랬지만 그 이후의 역사 속에서 많은 기독인이 사회 지도, 지도자, 정치 지도자가 되었고 심지어 대통령까지 되는, 이승만 대통령도 기독교인이고 김구 선생도 기독교인이고 그리고 김규식 선생님, 바로 이 새문안교회 장로님이셨죠. 한국 사회 모든 지성, 정치 지도자들이 기독교인이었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죠. 사회, 한국 산업화와 민주화 시대를 우리가 얘기하게 되면 이때 특징은 한국교회 대형교회가 생기고 교회가 발전하게 됩니다. 사회적 역량이 강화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큼과 동시에 역량이 발휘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하나의 독버섯처럼 이 급격한 경제 성장 밑에 있는 인권의 사각지대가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진보적인 그런 장, 장로교와 감리교의 진보적인 그런 선교단체에서 도시산업선교회를 하면서 그 역할을 해주었어요. 어떻게 보면 저는 이것이 마치 새가 날아가는 양날개처럼 그렇게 아주 균형 있게 역할을 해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시대, 이 시대에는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 년인데요. 이때는 다문화 이주민 시대가 되었죠. 더 이상 한국은 단일 민족이라고 할 수 없게, 예, 여러분 조금만 더 멀리 나가시면 이 국제 결혼한 가정도 아주 많죠. 이제는 선교가 국내에서 이루어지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기독교 통일운동이 확산이 되었고, 더 나아가서 지난 코로나가 특별히 결정적으로 코로나 이후에 환경 선교, 사회 선교가 급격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백사십 년을 돌아보면 향후 백사십 년을 어떻게 우리가 예측할 것인가? 무엇보다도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사회 선교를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얼마 전에 최근에 한국을 방문했던 유발 하라리가 그런 말을 했죠. 이 에이아이를 만든 사람조차도 에이아이가 무섭다는 걸 인정한다는 거예요. 근데 에이아이 개발을 내가 늦추면 다른 경쟁 국가나 회사가 앞서가기 때문에 늦출 수 없다. 무한 경쟁을 하고 있는 에이아이 시대인데요. 그럼 그 시대에 한국 교회는 어떻게 사회 선교를 해야 될 것인가? 이 부분이 우리에게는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기후위기 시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이 급변하는 기후온난화, 그리고 그로 말미암은 여러 재앙들을 보고 있고요. 그 말할 수 없는 탈종교 시대를 경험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는 북한이 한국이라고 한국과 통일 안 하겠답니다. 옛날에는 통일을 먼저 주장한 것이 북한이었는데 이젠 다른 나라로 살자고 하고 있어요. 이런 시대 속에서, 그리고 지금 한국 남한 사회는 극도로 양극화되어 있습니다. 가족끼리도 말하기 조, 조심스러운 그런, 어, 이 좌우 혹은 지지하는 그런 성향에 따른 급격한 양극화를 이루고 있는데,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 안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화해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화목을 만들어내고 일치를 만들어낼 것인가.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또 다른 사회 선교의 과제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결론을 맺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